좋습니다. 잠시만 집중해 봅시다. 여기 작은 박스 보이죠? 전화기라고 부르는 건데 이 전화기에 대한 비밀을 하나 알려주죠. 이건 스스로 전화를 걸 수 없어요. 그렇죠? 당신들이 없다면 그냥 플라스틱 덩어리가 되는 거죠. 마치 총이 없는데 방아쇠 당기는 연습만 하는 군인처럼. 따라서 전화기는 모두 여러분이 하기에 달렸습니다. 나의 고도로 훈련된 사원들, 나의 킬러들, 답을 받아내고야 마는 나의 킬러들, 아주 족같은 나의 전사들. 절대로 전화를 안 끊죠. 고객놈들이 구매를 하기 전까지는 못 팔면 그냥 뒤지는 거야! 한 가지 말해두죠. 명예로운 가난이란 없습니다. 부자가 될 수도 있고 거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매번 부자를 택할 겁니다. 적어도 내가 부자가 됐을 때 문제가 생기면 내 리무진 뒤태를 보여주고 2,000달러짜리 수트를 입고 4만 달러짜리 시계를 찰 수 있습니다. 나이스 캐치! 그거 보너스야. 기회는 잡는 거야.
이 씨발 나한테서 떨어져!
여기들 중 누군가는 나를 외면적이고 돈만 밝히는 새끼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럼 쳐 나가서 맥도날드에서 월급 받으면서 살아, 안 그래? 자, 하지만 여기가 승자로 흘러넘치기 전에 한번 옆 사람의 얼굴을 지켜봅시다. 자, 왜냐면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운전하다 오른쪽을 보면 그 사람이 있을 겁니다. 얼룩덜룩한 낡은 똥차는 갖다 버리고 새로 나온 포르쉐를 끌고 엄청나게 크고 풍만한 가슴을 가진 화려하고 젊은 아내를 끼고 말이죠. 그럼 당신은 누구를 옆에 태울 겁니까? 3일 동안 겨털도 안 깎고 민소매 티 입은 역겹고 홈플러스에서 식료품 왕창 사대는 배 나온 돼지 같은 여자를 태울 겁니까? 당신은 그럴 거예요, 분명. 그러니 내 말을 믿고 따라오세요. 신용카드 고지서 뒤에 숨어 있을 겁니까? 좋아요. 그럼 전화를 거세요. 집주인이 집을 비우랍니까? 좋습니다. 전화기를 들고 전화를 거세요. 혹시 여자친구가 당신 보고 병신 찌질이랍니까? 좋습니다. 전화기를 들고 전화를 거세요. 여러분이 부자가 되어서 문제를 겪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해야 할 일은 전화기를 들고 제가 알려준 말들을 하는 겁니다. 그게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겁니다. 족같은 미국의 CEO들보다 말이죠.
이제 당장 자리로 가서 스티븐 매든 주식을 댁들 고객의 목구멍에 쑤셔 넣으세요. 그들의 목을 조른 다음 그들이 질식해서 1만 주를 삼킬 때까지 쑤셔 넣으라고요. 사나워져야 합니다. 폭력적이어야 합니다. 전화 테러리스트가 되어야 합니다. 자, 이제 해봅시다. 공원을 때려 부십시다. 자!
Hey, Leroy. What? Your mama. She calling you, man.